그냥 하늘 쳐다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건 어때요?
편하다고.
지금 편해요?
보통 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당기거든요, 선생님.
네. 네.
근데 지금 엄청 예.
지금 괜찮고. 지금 허리는요?
괜찮아요.
확실히 괜찮아요?
괜찮고 여기도 안 땡겨요.
네. 확실히 차이 나요?
예.
그래서 숙일 때 골반 고관절을 못 쓰니까 허리를 과도하게 썼다. 그래서 아픈 것 같아요. 지금 확실히 괜찮아요?
예.
네. 허리가 불편하기 전까지 딱 젖혀주시면 됩니다.
예.
여기서 딱 불편하고 더 젖히려고 하면 불편한 거예요?
예. 안 돼, 안 돼. 여기 당겨요.
당긴다는 느낌.
예. 이거 하면 내가 느낌에 완전 이 찢어질 것 같은 느낌이죠.
네. 찢어진 느낌이요? 오케이.
예,
머리만 뒤로 젖혀주세요. 이랬을 때
이 목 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엄청 무거우면서 뭔가 찍하는 느낌 있잖아요.
찍하는 느낌.
예.
허리 한번 숙여봅시다. 그대로. 이 최대
이렇게 하면 여기 엄청 땡기고 이 더 숙이면은 여기가 아파.
여기가 아프다.
예, 여기.
더 숙이면 여기가 아픈 거네.
예.
밀어서 눌러주고. 눌러주고 골반만 들어. 호흡하고 하나. 걸어. 이제 좀 더 많이 벌려봅시다. 더 모아줘. 들어와요, 이거. 여덟, 두 개만 더. 올라옵니다. 둘. 허리 뒤로 젖혀보시고 처음이랑 비교 한번 해주시면 돼요.
선생님 훨씬 부드러운데요.
솔직하게 얘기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.
좀 나아요?
예.
그럼 돌아오시고 숙여보세요. 최대한.
이건 여기가 땡겨서.
당기는 거 여전히.
예.
오케이. 허리 쪽은요?
허리 좀 괜찮은데 여기가 땡겨서.
뒤에 당기는 거. 오케이.
예.
머리 뒤로 젖혀보세요.
지금 이제 머리가 좀 덜 무거워요.
좀 덜해요?
예.
덜하고 일단은 이 정도 뒤에서 당기는 거.
예. 예.
가만히 있어요. 그대로 양발 들어주고. 왼발도 한번 들어보고. 지금 괜찮으세요?
예. 훨씬 덜 땡겨요.
지금 높이. 오케이. 셋, 두 번만 더. 팔꿈치 구부리고 됐어요. 천천히 뒤로 옵니다. 좀 크게 넘길 거예요. 크게.
뒤로 그냥 머리만
머리만 그냥 하늘 쳐다보시면 됩니다. 지금 이건 어때요?
편하다고.
지금 편해요?
보통 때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당기거든요, 선생님.
네. 네.
근데 지금 엄청 예.
지금 괜찮고. 오케이. 허리 한번 숙여볼게요. 뒤쪽에 당기는 거.
여기 땡겨.
허리는요?
허리도 약간 땡겨요.
허리 약간 당기고. 뒤로 젖혀봅시다.
예, 여기가 많이 땡겨요.
허리 뒤로. 지금 이거는요?
이거는 좀 괜찮아요.
이건 괜찮아요?
예.
죽여주고 들어왔으면 일어나려고 했다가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. 그렇지. 셋. 자, 잘 느껴보세요. 이게 1번, 이게 2번이야. 3번이야. 여기서 다시 2번으로 가봐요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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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다시 올라와봐. 3번. 2번, 이거 반복해보세요. 2번, 3번에서. 중앙에서 내려가고, 체중 왼쪽이 싫어. 그 힘으로 일어나, 왼쪽 힘으로. 들어와요. 다시 젖히는 거 먼저 뒤로. 허리는 괜찮아요?
예.
이건 이제 많이 괜찮고. 내리고, 이제 머리 뒤로 젖히는 거. 얘도 괜찮고.
예.
이제 허리 숙이는 거 봅시다.
지금 허리는요?
괜찮아요.
확실히 괜찮아요?
괜찮았고 여기도 안 땡겨요.
네. 확실히 차이 나요?
예.
그래서 숙일 때 골반 고관절을 못 쓰니까 허리를 과도하게 썼다. 그래서 아픈 것 같아요. 지금 확실히 괜찮아요?
예.
네.